자, 태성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최선생입니다. 자, 요새 계속해서 시장 분위기가 안 좋습니다. 특히 당장의 실적보다 이 호재로 이 급등을 했던 그러한 종목들이 이 차익 실현이 무더기로 나오면서 주가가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. 자, 지난 화요일 파란색 이 단기 급등 라인이 뚫리는 이 음봉을 보고서 이 주주님들 기분 좋은 얘기는 아니지만 당분간 이 조정을 좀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제일 우려되는 것은 아무래도 이 지난 7월과 같은 조정의 모습을 보일까봐 가장 우려가 되는 건데요. 원래 이 파란색 급등 라인과 이 노란색 추세선 사이에 이격이 벌어진 상태에서 조정이 일어나게 되면 그 이전에 이미 큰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이 차익 실현 욕구가 상당히 극에 달할 수 있습니다. 자, 사실 이렇게 차트로 앞날을 예측하는 거 저도 좋아하지 않고 뭔가 소설 쓰는 것 같아서 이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도 이 20년 전업 투자를 하면서 계속해서 이 두 개의 이평만을 고집을 했기 때문에 이 여러 케이스에 대한 통계적 확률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. 당연히 상승 중에는 재미로 봐주셔도 좋고 이 조정 기간에는 그래도 나름 이 참고할 만하니까, 자, 지난 8월부터 제 영상 지켜봐 주시는 분들이라면 이 무슨 말씀 드리는 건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 태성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이 시황에 따르는 조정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얼마나 강하냐에 따라서 이 차트 방향이 달라지고 이 반등 시 급등할 수 있느냐에 대한 이 옥석이 가려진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결국 일반적인 조정이라면 지난 7월 때와 마찬가지로 이 노란색 추세선인 이 12,000원대까지 하방이 열려있는 것이고, 태성이 정말 강하다면 이 6월 말 고점을 지지대 삼아서 이 15,000에서 이 19,000원 사이에 이 주가가 이 노이즈를 만들고, 자, 그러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레 이 8월 초처럼 이 장단기 이평이 이 고른 이격으로 이 우상향을 하는 이 재차 상승의 강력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건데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 이 급등을 하고 이 날아갈 거다라는 그러한 기대보다는 이 급락이 아닌 이 시간 조정을 거치면서 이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이 모멘텀을 쌓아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이기 때문에, 자, 한 주라도 우리 태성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, 자, 현재 상황에서는 자, 힘드시더라도 조금만 더 참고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번 주말에는 이 미국 시장 따라서 또 이 변동폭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다음 주 주가 전망보다는 이 중장기로 이 태성의 가장 큰 모멘텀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복합 동박의 이 시장의 성장과 이 글라스 기판까지 왜 우리가 태성에 집중해야 되는지에 대해 다시 한번 이 정리를 좀 해볼 테니까요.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요. 혹시 우연히 또 검색해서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, 자, 지금 타이밍에 이 구독자 이벤트로 히든 종목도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. 자, 지금 구독과 이 좋아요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최근 이 전기차 시장에서 이 chasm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지만 이 복합 동박 시장은 이 기존의 이 동박을 대체하면서 꾸준하게 성장할 전망입니다. 자, 이 중국의 국회증권 자료에 따르면 2022년에 1,700억 규모에서 2025년도에는 3조 4천억으로 3년 사이에 20배에 해당하는 엄청난 성장을 이룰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 자, 이 부분 연평균 271%씩 성장을 하는 셈입니다. 자, 여기에 이 꿈의 기판으로 불리우는 이 글래스 기판에 있어서도 이 장비 개발에 대해 이 국책과제 수행기관으로 태성이 선정이 됐는데요. 자, 현재 태성이 개발하는 장비는 이 TGV 공정 이후에 이 식각과 노광, 이 현상 공정 등에서 사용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자, 올해부터 3년간 이 정부 R&D 예산을 지원받으면서 이 글래스 코어 기판 장비를 개발할 예정인데요. 이미 기존의 이 고성능 PCB 설비 기술력을 기반으로 이 여러 기업과 이 글래스 코어 기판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현재 영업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자, 이 반도체 글래스 코어 기판이라는 것이 결국 코어에 대한 소재를 레진에서 글라스로 바꾼 건데요. 이 코어의 위아래로 이 아지노모토 빌드업 필름과 이 절연층을 채우는 이 일련의 공정 과정이 기존의 이 flip chip ball grid array와 유사할 가능성이 큽니다. 자, 이 부분 원래 이 태성의 주력이었기 때문에 가장 자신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. 자, 우리 태성이 복합 동박 장비 같은 경우에는 빠르면 올 하반기부터 이 실적이 인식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CATL의 이 요구 물량을 충당하기 위해서는 이 새로 이 공장 증설이 필요하고, 이 글라스 기판 장비도 이 내년부터 이 매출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, 자, 그 사이에는 이 기대치와 이 수급으로 주가가 움직이기 마련입니다. 물론 이 단계별 스케줄에 따라서 이 바닥 라인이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는 있겠는데요. 그 중간 이 시장의 여러 가지 변수로 인해서 이 조정 구간을 거칠 수 있기 때문에, 자, 이 부분 혼자서 이 생업에 바쁘신 개인 투자자분들 힘들게 하지 마시고요. 자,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-5752-5011로 태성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, 자, 지난 5월부터 이 외인들 이 세력 평단가와 앞으로 이 진행 스케줄별 이 목표 주가까지 저희 구독자분들과 정말 비서처럼 이 태성에 대해서 이 세심하게 이 대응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요. 자, 우리 태성 계속해서 좀 주가 잘 상승할 수 있도록 이 댓글에 이 응원, 이 화이팅, 이 한 줄이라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. 편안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